최근 온라인과 SNS에서 화제를 모은 나영석 PD의 발언은 가수 영탁에 대한 새로운 조명을 이끌어냈습니다. 나영석 PD는 영탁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마치 시한부 폭탄처럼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한다고 평가하며 그의 출연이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방송 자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영탁의 영향력이 음악뿐 아니라 예능에서도 두드러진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영탁이 출연한 프로그램들의 시청률 상승은 그의 대중적 매력을 입증합니다. 지난 5월 4일 방영된 유퀴즈는 영탁의 출연 이후 전주 대비 2%포인트 상승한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예능감과 대중적 호감도가 프로그램의 질을 한층 높였다는 평가로 이어졌습니다. 나영석 PD는 이러한 성과에 대해 영탁은 탁월한 재능과 철저한 자기관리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극찬했습니다. 나영석 PD는 또한 영탁이 예능 출연을 신중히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그는 자신의 이미지와 대중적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출연을 제한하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접근이 단순히 출연 횟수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특정 순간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데 더 효과적이라고 평가하며 영탁의 결단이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영탁은 예능뿐만 아니라 그의 콘서트 무대에서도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하며 팬들과 특별한 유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창원에서 열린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여러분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이 발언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그는 이어 음악과 무대를 통해 받은 사랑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다고 말하며 팬들을 향한 사랑과 애정을 아낌없이 표현했습니다. 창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가족과도 같은 팬들과의 유대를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팬들 중 한 명은 영탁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한다. 그의 음악은 삶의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다고 전하며 그의 음악적 가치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9개월의 공백 끝에 발표된 영탁의 새 앨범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의 음악적 성숙함을 증명하며 국내 음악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창원과 그의 고향에서 열린 연이은 콘서트들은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증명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이번 앨범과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쏟았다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영탁은 SNS를 통해 팬들의 댓글을 몰래 확인하며 그들과 교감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앨범 발매가 확정되고 팬들을 빨리 만나고 싶어 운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라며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그는 개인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을 통해 콘텐츠를 제작 중임을 밝히며 팬들과의 소통을 예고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으며 다가오는 나영석 PD의 예능 출연 가능성까지 언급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이번 예능 프로그램에서 새 앨범 I'm Hero와 신곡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할 계획을 밝혀 더욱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영탁은 예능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며 색다른 매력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대중의 삶 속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들며 폭넓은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슬픔 속에서 위로를 찾게 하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줍니다. 최근 발매된 그의 앨범은 이러한 철학이 담긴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타이틀곡은 삶의 고단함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과 사람들 간의 사랑과 연결을 주제로 합니다. 영탁 특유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더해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무대에서도 영탁의 음악적 철학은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그의 공연은 마치 음악으로 마음을 치유하는 순간처럼 느껴지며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위로와 평안을 얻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며 팬들과 함께 울고 웃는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고 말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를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치유되었다고 말합니다. 많은 팬들은 영탁의 목소리는 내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특별한 선물이라며 그의 음악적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앞으로도 음악과 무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는 저의 음악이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삶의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며 음악에 대한 진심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영탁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일상과 생각을 엿볼 수 있는 콘텐츠들은 팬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며 그를 더욱 가까이 느끼게 만듭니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삶의 동반자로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탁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과 노력에 찬사를 보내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며 대중과의 깊은 연결을 이어갈 것입니다.